이준석, 임은수, 문창진, 이우혁, 정운석 최전방 원투에는 지연하기 낙점받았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쪽에 제주, 오른쪽에 인천이 위치합니다. 걱정하고 있는데요. 오, 기조 기조 슛. 다시 한번 자유투. 조성욱이 다 인천의 소집권 지연하게데뷔골입니다 네, 지연학 선수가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유지했기 때문에 골을 예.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인천에서 첫 경기 그리고 데뷔골을 넣고 있는 지연학 스코어 1대 0입니다. 네, 그니까 지연학 선수가 골을 기록하게 했지만 그 전에 문창진 선수의 움직임, 슈팅 이것이 날카로웠죠. 예. 수비 맞고 굴절되면서 지연학 선수에게 연결이 됐고 지연학 선수가 굉장히 재치 있게 이 창골을 제쳐냅니다. 자 다시 끌고 나옵니다. 거의 뭐 마지막 공격 기회가 될것 같은데요. 자 인천이 올라갑니다. 인천의 마지막 공격 기회가 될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반대쪽으로 넘어왔습니다. 김도영 안쪽으로 트슈슈 ]에서는 정말 가끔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거든요 오늘 그게 바로 일어났습니다 이런 승부가 있네요 드디어 인천이 바닥을 칩니다 이제 올라갈 일이 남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 김도혁의 원터치 김, 크로스 그리고 세다함에서 마무리 기어아 네. 김도혁 선수가 마지막에 그래도 컨디션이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네. 넘어와서 어시스트 그리고 오늘 좀 부진했던 지연하게 깔끔한 마무리까지 네. 와 이걸 비입니다 대단합니다 임중용 감독의 마지막 희망을 드디어 살려냈습니다 네. 인천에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적의 공격 김준범. 왼쪽 측면 빠르게 올라갑니다 김준범 중앙으로 접고 들어가고 인천의 공격 김준범 반대 방향 공간 열려는데잡지어학지 Goal! 인천이 먼저 1대 0으로 앞서나갑니다. 반 아, 중면에서 중앙에서 앞지대 그대로 완벽하게 꽂혔습니다. 지연하게 오른발 1대 0으로 앞서나가는 인천 유나이티드 모든 것을 다한 지튼 타 지금 느낌이에요. 인천으로서 이 첫골은 전술적으로 큰 선물이 될것 같습니다. 오, 추가 시간은 모두 네, 손실권이요. 그렇죠기회가 없어요. 수비가 없어요. 될수 있습니다. 문지환 선수가 천천히 끌고 올라갑니다. 자 반대편 빅. 안지영 쪽잘 봤어. 요 1대 1 1대1 3.